와.
어머, 어머.
누룩을 직접 빚어가지고.
이렇게 얌전하게 잘 발효를 시키겠습니다.
저렇게 하는 거야?
저 짤주머니에 넣고 이제 또 짜야 되고.
신기하다 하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색깔이.
제가 아버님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와.
<laughs>
요건 4, 2, 5, 2, 6, 2, 7, 2, 8, 2.
4, 2, 5, 2, 7.
와.
요거는 요거는 제가 여기
뭐 뭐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아, 그래서 아까 인터뷰하실 때 저게 있어서 저는 오기요.
카네이션.
아이고, 눈물 날라 그래. 이거 뭔 일이야 이거. 아, 잠깐만. 그래.
여기?
응. 됐어. 응.
야, 감동이겠다.
5월은 푸르구나 우리들의 새해.
아버님 감동 받으셨어.
좋으셨어 지금.
그리고
줘봐. 또 신거 아니야 또? 잘못해갖고?
아, 근데 아버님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이게 누룩이 원래 이렇게 오래 발효를 안 시키면 산미가 좀 느껴진다고 하더라고요.
흔들었어? 그만, 그만.
막걸리가 원래 신맛이 좀 있거든요. 그 커피 산미처럼.
응? 과연?
이거 꿀 타야 됐다. 꿀 타야 됐다.
약간
거짓말 못하셔.
꿀 타야 돼.
우리 아버지가 워낙 신 걸 못 드신 거지.
무학적 고개를
저는 술을 잘 못 먹는데 진짜 맛있어가지고 제가 전화 한 통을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근데 요거는 감미료가 안 들어가서 1년 동안 놔둬도 돼요.
맛은 있네.
그죠? 괜찮죠?
맛은 있어.
아, 아버님 한 잔 더.
더 먹어야 되겠다. 조금만 더.
열받다.
그만, 그만, 그만. 이제 술에 취했어, 이제.
야, 진짜 맛있다.
아, 너무 좋다.
아버님 완전 원샷 하셨어.
제술인데, 제술?
아이고, 싱거.
끄셔가지고.
아, 아버님. 아니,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좀 답답해서 제가 이 자리에 맛을 보여드리려고.
네네.
진짜로요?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그때 만든 진짜 그 이후에 만든 게 아니라
먹어보자, 먹어보자.
우리는 딱 알죠.
산 것도 아니고.
진짜 맛이 없어서 안 드신 건지 아끼려고 안 드신 건지 저희가 좀 감별을 해드릴게요.
네. 직접 제가 준비를 해왔어요.
그렇다고 또 그때 만들던 토종닭까지 같이 갖고 와가지고.
토종닭은 없어요?
닭은
닭은 다 식었어요. 닭은.
신기하네. 진짜 집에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구나.
뭐 꿀이나 이런 걸 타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맛있는데.
막걸리에다가?
네.
진짜 막걸리 맛이 향이 나.
너무 좋은데.
진하다, 진해.
건배 한번.
아, 아유,
사랑합니다.
아버님들 건강하세요.
건강하십시오, 아버지.
오, 탄산이.
아버님 사랑합니다. 어? 일단 향이.
야, 이거 상했어.
아니야.
이거 상했어요, 상했어, 상했어.
이게 산미, 산미.
아우.
진짜로?
아, 이거 상했어, 상했어. 아우, 나 장염 걸렸어.
아니 근데 아니 막걸리 맛을 알잖아요.
아, 알아, 알아요.